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랜만에 서울 세종고속도로 제2경부고속도로 또는 세종포천간 고속도로라고 불리우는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공사 현장 점검 및 원희룡 국토부 장관과 안성시 국회의원인 김학용 의원이 현장을 방문해서 세종서울고속도로의 진척 상황을 점검을 하고 언제 완공이 될 것이냐 하는 그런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내용으로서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공사 현장을 점검을 했다는 겁니다. 김학용 국회의원은 원희룡 국토부 장관과 함께, 자, 이 가운데에 이분이 김학용 국회의원이고 여기 왼쪽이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네요. 국토부 장관과 함께 공사 중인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안성 바우덕이 휴게소를 찾아서 진행 상황을 점검을 했습니다. 이날 현장 점검은 김학용 의원이 주최한 안성구리 고속도로의 적기 개통 상생협력의 이행을 점검하기 위한 자리로 상생협력에 참여했던 한국도로공사 함진규 사장 등이 참석을 했습니다. 서울 세종고속도로의 특징은 스마트 하이웨이면서 대규모의 국토 간선 도로망뿐만이 아니라 국가를 상징할 수 있는 제2경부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가 우리나라의 경제의 대동맥을 차지한 만큼 우리나라 최고의 고속도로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공사 현장의 모습이 사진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한국도로공사 측은 2022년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 등 화물연대 파업 등으로 인해서 레미콘 수급률이 매우 낮았으나 김학용 의원의 관계기관 조율 등으로 해결 방안이 마련돼서 2023년 현재 레미콘 수급률은 56%에서 90%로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자, 세종서울간 고속도로 교각을 세우면서 엄청나게 우리 민족의 대역사라고 할 수 있도록 이러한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 사진을 보고 계십니다. 서울 세종고속도로 안성 구리 구간의 현재 공정률은 71%로서 자, 세종 고속도로에서 안성 구리간입니다. 안성 구리.
구리에서 안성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71%로 2023년, 4년, 그러니까 지금 현재 2023년도니까 내년 4, 5월 정도의 준공 예정이면서 세종에서 안성 구간은 16%로서 2025년 준공 예정이 되겠습니다. 자, 땅, 땅, 땅. 도로를 알면 나도 강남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사진에서 보인 초록색 부분이 구리에서 출발을 해서 서울로 와가지고 송파 쪽을 거쳐서 바로 하남, 여기 나와 있는 용인시를 거쳐서 안성시를 거쳐서 세종시로 가는 이러한 우리나라의 대역사적인 고속도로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세종서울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김영선 박사의 부동산 연구소에서는 용인시와 안성시를 집중 분석을 하면서 이러한 세종서울고속도로의 어느 지역에 투자를 해야 과연 투자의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인가를 집중 연구 분석하는 연구소가 되겠습니다. 김학용 의원은 2022년 말 개통 예정이던 안성 구리 구간의 공사가 2023년 말로 지연된 것도 국가적으로도 안성 지역의 큰 손해인데, 더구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레미콘 수급 차질로 또다시 2024년까지 개통이 미뤄졌다고 하면서 해결 방안이 마련된 만큼 2024년 상반기에는 공사가 완료될 수 있도록 공기관리에 만전을 다할 것을 강조를 했습니다. 자, 세종서울 고속도로는 시속 140km로 해서 독일의 아우토반과 같은 그러한 고속도로, 한국형 스마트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의 사업 효과는 혼잡 구간 60%가 감소가 되고요. 통행 속도가 10km가 증가하는 겁니다. 경부선, 중부선을 얘기하죠. 사회적 편익이 연간 8,400원에 이르고 일자리 창출률이 6만 6천 명, 생산 유발이 11조 원이라고 합니다. 서울 세종간을 70분대로 단축을 하고 이 세종서울고속도로는 ICT와 융복합, 해외 진출을 확대하면서 편리하고 안전한 도로 서비스를 실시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런 경부고속도로 개통으로 인해서 세종서울 간 고속도로 개통으로 인해서 거기에 대한 엄청난 기대 효과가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특히나 2024년 상반기 중에는 이 세종서울 고속도로에서 안성, 구리까지는 이제 완공이 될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영선 박사의 부동산 연구소에서는 이런 안성과 용인 남사, 원삼 SK반도체 주변 토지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이 꼭 들어야 될 특강을 마련했습니다. 특히 2023년도에 들어와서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이 SK하이닉스 반도체가 들으면서 토지거래허가 지역이 풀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SK하이닉스 토지거래 허가가 풀림과 동시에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 기대에 들썩이는 용인시 원삼면 주변의 부동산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이렇게 특강을 마련했습니다. 2023년 3월 30일 목요일 오후 2시부터입니다. 그래서 매주 목요일 2시에 강의를 실시하고 있다는 걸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 장소는 처인구 양지면 영동고속도로 양지IC 사거리 코너에 김영선 박사의 부동산 아카데미가 있습니다. 수강 인원은 많은 숫자를 두지 않고 10명 내외의 소수 정예주의로서 이 특강에 참여를 하고 싶으신 분은 여기 전화번호 010-5477-2808로 저에게 전화를 주시면 제가 아는 데까지 용인 원삼 SK 반도체 주변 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는 분들을 위해서 특강을 실시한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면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세종서울 고속도로에 있어서 원희룡 국토부 장관과 김학용 의원이 세종서울 고속도로의 고3 휴게 호수 옆에 있는 고3 휴게소 또는 바우덕이 휴게소, 바로 이 현장, 이 뒤에 지금 고3대교의 건설 현장도 보이네요. 그래서 이러한 그 건설 현장을 직접 방문을 해서 이러한 관계자들을 독려를 하고, 완공 일자가 그 서울에서 안성까지는 2024년 상반기까지 공사를 완성을 하겠다는 그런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